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부가 새롭게 내놓은 아주 특별한 소비 혜택, 바로 상생페이백 제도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야기 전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사실 요즘 지갑이 가벼우시죠? 장을 보거나 밥을 먹으러 나가거나 아이 학원비를 내거나 할 때마다 아, 예전보다 돈이 훨씬 많이 나가네, 이런 생각 많이들 하실 겁니다. 정부도 이걸 모를 리 없죠. 그래서 내수 진작을 위해 준비한 카드 소비 환급 프로그램이 바로 상생페이백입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히 돈 돌려준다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번 제도는 구조도 꽤 체계적으로 짜여 있고 알아두면 생활비를 꽤 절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상생페이백의 가장 큰 핵심은 내가 지난해보다 카드 사용액을 더 썼다면 그 초과분의 이십 퍼센트를 돌려준다는 겁니다. 단, 그냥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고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 이 상품권은 전국 십삼만 개 전통시장, 동네 상점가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죠. 예를 들어 설명해 볼까요? 작년에 내가 월평균 카드 사용액이 백만 원이었다면 이번 구월에 백삼십만 원을 썼다고 합시다. 그럼 삼십만 원이 증가한 거잖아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인 육만 원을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이게 월 최대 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 삼 개월 동안 이어지니까 총 삼십만 원까지도 가능해요. 가만히 있다가 놓치면 손해겠죠. 그럼 구체적인 일정 한번 볼까요? 대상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급은 한 달 단위로 합니다. 구월에 쓴 금액은 시월 십오일에, 시월에 쓴 금액은 십일월에, 십일월에 쓴 금액은 십이월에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소비를 늘린 그 다음 달에 바로 혜택이 돌아오는 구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받을 수 있느냐인데요. 만 십구 세 이상이고 이천이십사 년에 본인 명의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사용한 실적이 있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심지어 외국인 거주자도 대상이에요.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 상생페이백 케이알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을 하면 됩니다. 신청 기간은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인데 첫 주는 조금 독특합니다. 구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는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다섯 부제로 신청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끝자리가 일이나 육이면 월요일, 이나 칠이면 화요일 이런 식으로요. 다만 구월 이십일 이후부터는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을 위해 오프라인에서도 지원을 합니다. 전통시장 상인회, 소상공인 지원센터, 그리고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 같은 은행 창구에서 도와드린다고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단, 이 오프라인 지원은 십일월 이십팔일까지니까 날짜는 잘 챙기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소식, 만약 구월에 이미 소비를 했는데 신청을 십일월 말에 늦게 했다. 그래도 소급해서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늦더라도 십일월 삼십일 전에는 꼭 신청해야 하겠죠. 그럼 어디서 쓸 수 있느냐? 온누리 상품권은 전국의 전통시장, 상점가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효기간이 무려 오 년이에요. 당장 다 쓰지 않아도 되니까 부담이 없죠.
그런데 모든 소비가 인정되는 건 아닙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아웃렛, 온라인 쇼핑몰, 프랜차이즈 직영점 같은 데서 쓴 건 환급 대상에서 빠집니다. 키오스크나 테이블 오더 결제도 제외예요. 즉, 진짜 지역 상권과 전통시장에서 쓰는 소비를 늘리자는 취지인 거죠. 여기까지만 들어도 충분히 매력적인 제도인데 보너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상생소비 복권이에요. 이건 상생페이 백을 신청하면 자동으로 응모되는 복권 이벤트인데요. 카드 누적 결제액 오만 원당 일 장의 응모권을 주고 최대 십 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명을 뽑아서 이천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 온누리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일 등은 열 명, 무려 각자 이천만 원을 받는 거예요. 재미도 있고 혹시나 로또 당첨 같은 기분도 맛볼 수 있는 제도죠. 이쯤에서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좋은 건 알겠는데 이게 진짜 나라 경제에 도움이 되나? 사실 정부가 이런 정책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소비를 늘려서 내수를 살리고 동시에 전통시장 같은 지역 경제도 같이 살리자는 거죠. 요즘 경제가 어려우니까 국민이 지갑을 닫고 있잖아요. 그런데 조금이라도 돌려받는다는 심리가 생기면 소비를 늘리게 되고 이게 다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매출로 이어지는 겁니다. 물론 비판도 있습니다. 효과가 얼마나 실질적인가, 또 온라인 대형 유통은 배제하고 소상공인 중심으로만 지원하는 게 과연 형평성에 맞는가 하는 논란이 있죠. 하지만 이번 제도의 취지를 생각하면 소비를 늘리고 전통시장도 살리자라는 목표에 꽤 맞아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정보는 알아도 신청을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상생페이백 케이알에서 신청해야 혜택을 받습니다. 그리고 늦어도 십일월 말까지만 하면 구월, 시월분도 소급 적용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정리해보면 이번 상생페이 백은 단순히 혜택을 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소비를 통해 시장을 살리고 그 대가로 온누리 상품권을 돌려받는 상생의 구조를 가진 제도입니다. 내 주머니에도 도움이 되고 동네 상권도 살아나고 정부 입장에서도 내수가 살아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노린 거죠. 대한자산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혹시라도 나는 잘 못 챙겨서 이런 거 매번 놓친다 하시는 분들, 이번엔 꼭 달력에 표시해 두세요. 구월 십오일 상생페이 백 신청 시작. 이렇게 메모해 두시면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지갑에 직접 도움이 되는 정보였기를 바라면서 꼭 가족 친구들과도 공유하세요. 다 같이 알면 다 같이 이득을 보는 거니까요.